야, 오늘 출동 준비를 했고요. 이번 출동의 가장 큰 특징은 똑같은 배가 하나도 없다. 대박 재밌는. 자, 코코펠리. 봐봐. 이거를 볼 줄이야. 못생겨가지고.
두꺼비 같은.
<laughs> 그니까 사진 너무 못생겼어, 저는. 그 다음에 요거는 리버릭. 신형으로 지금 테스트 중인 거고요. 이거는 엘리게이터 엑스엘 긴 모델. 요거는 트래커 이격실 테스트 중이고, 알파카의 카리부. 그 다음에 저기 두 개의 아이코닉 이격실하고 서베이어, 서베이어죠? 네, 서베이어. 그리고 이야, 팩계의 에르메스. <laughs> 우와, 발키리입니다. 배 폭이 워-, 워낙에 좁아서 이게 전복이 쉬워요.
롤 연습 좀 해야 되는데 옆에 있으면 좀 도와주세요.
아. <laughs>
무조건 탈출이에요.
쟤는 롤, 롤 테크닉이 탑재가 안 되면 더 힘들어. <laughs> 배 타기가. 와, 재밌는 출동입니다. 똑같은 배가 하나도 없어.
나중에 테스트 다 하시고 정리하시면 제가 중고로 구입할게요. <laughs>
응. 두 대 있어, 두 대.
아, 진짜요?
예.
어?
쟤는 지금 한 배 테스트하고 있어.
아, 그래요? 나중에 저거 하시면 제가 하나 접수해야 되겠는데.
어. 오늘 짭, 짭 발키리 안 가져왔어.
해가 차이하고는 뭔 차이예요?
얘는 이제 짐 같은 거 실을 때 안정성, 얘는 속도.
아,
예, 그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초보 종류 packrafter들은 <laughs> 앞뒤로 넓으면 좀 더 안정적이라. 예. 그 왼쪽 편에 나무 빠져 있어요, 조심. 나무 조심, 나무 조심. 어, 예, 이쁘다, 이뻐. 이쁘다, 이뻐.
집에 불, 바람 불어놓고 한 일주일 놔둬봐요. 이거 빠질.
맞아요. 뭔가 약간 바뀐 것 같아. 어? 뭔가 바뀐 것 같아. 아닌가? 저 끝에서 S자로 돌아야 돼요, 선배님. 어, 예. 유후. 좋아, 좋아, 좋아. S자, 아, 아니, 아니다. 잠깐, 삼십네. 어디로 가야 돼요? S자? 원래는 일로 가야 되는데, S자로.
저기요?
예.
근데
원래 일로 가야 돼.
아, 근데 보물 찾지를 못했네. 보물 찾기를 해야 되는데.
한평이면 저리가 또 되고.
야, 물살에 있어서 올라갈 수가 없네. 이런, 이런 거 참 좋겠다. 아, 테슬라 집 찾아야 되는데. 아니, 빼글빼글 떠내려가면 거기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때 분명히 안 떠올랐죠. 안 떠올린 거죠. 아, 그럼 어딘가에 걸려서 물 위로 못 올라왔다는 얘긴데. 어딘가 있을 텐데. 아, 테슬라 집 찾아야 되는데. 테슬라의 주인공이 됐어.
어, 이거 뭐 있다.
어디?
아래, 아래. 뭐 있다.
어? 뭐 있어?
이렇게
어?
나요?
아, 쇼파리네. 아, 쇼파리, 쇼파리.
영상가 더 뜨겁게 서로 지켜보세요. 제가
이거는 저건데?
비료포대 같은데?
비료포대 같은데?
내가 아까 살짝 들었는데 왜 졸로 갔을까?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아, 테슬라의 주인이 되려고 했는데 안 되네.
여기에 테슬라 키뿐만 아니라 휴대폰이나 드론 같은 것도 있겠죠?
야, 휴대폰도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면은 휴대폰도 분실한 거예요? 대박. 아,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다시는 안 펴겠는데요?
<laughs>
아, 원래 S자도 위에서 기록을 되는 거예요.
네?
S자가
네. 아까 거기.
거기는 초보자들 건너기가 쉽지 않을 텐데.
쉽지 않죠. 예. 그래서 그거 연습하러 오는 거죠. 입문, 입문 코스라서. 배 컨트롤, 물살에 배 컨트롤 하는 거예요.
나는 우리 쪽 친구들을 다 내가 온 길로 저기들 가이드를 했고,
자, 형님은 저기 지난주에 small S자를 한 거고, 이렇게 small S자.
어. 아, 여기 가운데 여기로.
여기 이렇게 거의 거의 U자 비슷한 S를 타는 거죠.
아, 우리는, 예, 완전히. 예.
근데 저기는 처음 하시는 분은 쉽지 않을 텐데.
그쵸. 그래서 처음, 평소에서 좀 타봐야,
그래서 우리 첫 입문교육 얘기할 때 다 저기로 갔어요.
응.
우리는 호수에서 여러 번을 탄 다음에 왔잖아.
그치.
그래서
paddling이 좀 익숙한 상태에서 와야지. 안 그러면,
충주호를 대여섯 번 우리 그 똥바람에 막 해가지고 막 이렇게 했잖아.
그렇죠. 예. 맞아요.
처음에 목표했을 때 엄청
아예 생 처음 paddling 하는 사람들은 멘붕 오죠.
배가 다 달리잖아.
저런 데는.
그때 한참 친구가 같이 다녔 그때는 또 수위가 올라서 자, 그 제가 온 길도 괜찮았거든요.
응. 별거 아닌데도 멘붕 와요. 그쵸. 아, 그쵸.
그 심, 심지어 제가 직진했어도 괜찮았어요.
물, 네, 맞아요, 맞아요. 물 많으면 그쪽도 괜찮지. 근데 요번에 갔던데 그 급격한 S가 제일 물이 없어도 좀 잘 내려갈 수 있는, 안 그러면 가운데는 다 걸리더라고요. 물 없으면. 에디, eddy in 연습을 해봐도 되겠어요. 물살은 없지만. Eddy in out.
우리나라에 연습을 한다고?
이 물살에도 해봐야죠. 바위 뒤로 숨어 들어가기.
나는
아, 예. 물살은 느리, 어, 물살은 느리지만.
그럼요.
어? 오우, 씨. 바위 걸쳐 앉을 뻔했다. 오, 안 넘어갔어.
예.
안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
아, 영상을 못 찍혔네. 다시 한번 더 하세요.
<laughs>
paddle 버렸어.
paddle 안녕.
죽는 사람이 인자.
이렇게 가, 가버리는 거죠.
아니, 레스큐에서 올라갔는데 paddle을 버리면 어떡해요?
어? 물고기다. 아, 테슬라 날라갔다.
바로 발로 붙네.
어.
감독님.
어. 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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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 씻으라.
아, 씻으라고? <laughs> 대박.
아, 물.
어, 고맙습니다.
물 드실 분!
시원한 냉수입니다.
시원한 물 드실 분!
냉수, 냉수.
어, 하나만.
응? 햇볕 받으니까, 햇볕 받으니까 오히려 빵빵해졌어. 어? 예. 별 의미는 없었지만.
내가 어디서 발 끝나요.
아니, 그냥 빼세요.
완전요?
예, 빼버리죠, 뭐. 요거, 여기가 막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반을 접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말면은 양쪽으로 빠져요, 바람이.
아, 아, 예, 예.
예. 얘는 짧아서 엿다 막을 넣었어. 아, 요런 식으로 바람 빼가면서, 예.
예, 예.